우리가 2 그러면 3, 3, 4, 4, 5, 6, 6이다. 그죠? 일단 안 좋습니다. 일단 안 좋아요. 화도 나갈 수 있고 사람하고 인간관계도 안 좋을 수 있고 돈도 나가고. 그러면 이분들은 이 수가 안 좋을 때는 꼭 점집을 방문을 해서 물어봐야 돼. 그러면 너 이거 안 좋아, 저거 안 좋아, 저거 조심해, 이거 조심해. 안녕하세요. 그게 일단은 우리가 2 그러면 3, 3, 4, 4, 5, 6, 6이다. 그죠?
네.
이 얘기를 하는 거죠. 그제?
예.
그럼 77은 벌써 이제 그거 노인네시니까 2인에는 22살, 여기서 제일 그러니까 이게 같은 나이 또래에서는 일단 안 좋습니다. 일단 안 좋아요. 그 뭐냐, 사고도 생길 수 있고 짜증도 나고 화도 나갈 수 있고 사람하고 인간관계도 안 좋을 수 있고 돈도 나가고. 그게 이제 22살에는 거의 보면은 남자들은 뭐 군대가 있는 시기고 여자애들도 학교 다니면서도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고 넋놓고 있었대고 취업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. 그러니까 이때는 22살에는 몰라 일단. 근데 자 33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. 33, 44, 55, 66. 그러니까 제일 심한 게 33, 4, 4, 5입니다. 요 딱 세 띠. 이 세 개에서는 뭐가 있냐면은 33에는 자 사주가 우리처럼 세다 소리 들어봤죠. 세니까 신가 이게 우리가 날과 시와 음양과 조화에서 부딪히는 이게 시기가 있거든. 그게 부딪힌 시기 33살. 그러면 내가 33 때 생각해 보면은 그래 맞아, 33 때 나도 힘들었어. 아, 뭐 이동이 되었고, 아 33 때 나도 막 저랬지. 맞아 맞아 맞아. 신가물 액가물이 많고 우리처럼 사주에 걸린 애들이 많기 때문에 33에는 이동 변수가 있었고 돈도 나가야 되고 땜을 해야 되고. 그럼 44에는 또 뭐 해야 되냐면 뭐 삼재가 걸린 44 같으면 악삼재고, 그리고 44가 들어가면 주고 4자가 이제 네 번 들어가니까 이때에도 몸이 아프고 일은 안 되고 돈도 나가고. 5에는 55에서도 건강 쪽이죠. 쓰러지고 넘어지고 다치고 아프고 대수대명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분들은 이 수가 안 좋을 때는 꼭 점집을 방문을 해서 물어봐야 돼. 그러면 너 이거 안 좋아, 저거 안 좋아, 저거 조심해, 이거 조심해. 그런데 뭐가 있냐면은 꼭 그렇게 했던 이 사람들 중에 내가 이렇게 이때 분들이 이렇게 전보로 오잖아. 다 힘들어.
다 힘들어. 돈도 없어. 아, 쌤 어떻게 하나. 근데 또 애들 다 세. 말 안 들어 어차피. 다 점집도 이김이 진짜 전국 순회 공연을 하고 다 와야 돼. 점집도 다 왜 내가 세니까 요도 갔다가 저도 갔다가 요도 갔다가 우리나라는 천신만신이니까. 근데 또 어디 저 가니까 또 이랬다 하더라, 저 가기 요랬다 하더라, 저는 이랬다 하더라 막 이래. 그러니까 내가 맞는 말에 막 들으려고 막 다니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누구 말도 안 듣지. 결론은 세지. 그래서 우리 무속인 사주들이 많지. 그래서 이게 이 띠에 들어온 이 사, 그럼 내년에 사사의 기운이 뭐지? 43살에서 내년에 그럼 기유생들이잖아. 또 힘들지. 그 사사에 걸리는 이 띠들이 다 힘든 거야. 올해는 사사 경신생 힘들지. 다 힘든 겁니다. 그래서 그럼 쌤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냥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. 그냥 아, 돈 없어. 몸이 아파. 짜증이 나. 되는 일이 안 돼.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고 정말 못 견디겠다. 정말 이건 아니다 싶으면 이제 와서 물어보고 챙겨가야 됩니다. 왜? 변하지 않을 거니까. 힘든 건 변하지 않을 거야. 참으라 소리를 저는 진짜 힘들고 어려운 거 온다 그러면 그냥 참아라. 어떻게 얘네들은 다 구술해야 되는데. 돈 있을 때는 안 오지. 다 돈 없지. 보면은 아휴, 너 이거 해야 된다 그러면 선생님 돈 없어요. 오, 진짜로. 그래서 내가 그건 뭐라 해야 돼? 그럼 개기고 그러고 사세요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야. 직성이 우리처럼 셉니다. 남다릅니다. 기운이. 그럼 뭐냐면 꿈, 느낌, 직감, 촉을 주는 거를 잘 본인이 판단해서 간다면 좋은데, 일단 조심해야 될 거는 남의 말에만 움직이지 마십시오. 그것만 하면 되고 인해 인도법 없습니다. 믿고 의지했다가 또 내가 없어. 그러니까 내만 보고 살아가시면 괜찮아요. 안녕히 가세요.